어떤 사람이 천안에 가서 호두과자를 사, 샀습니다. 호두과자라고 사서 보니까 호두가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항의했습니다. 이게 무슨 호두과자냐고. 호두는 하나도 없지 않느냐고. 그런데 주인이 가만히 있다가 빈대떡 안에 빈대 있습니까? 붕어빵 안에 붕어 있습니까? 총각김치 안에 총각 있습니까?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묵묵히 먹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뭐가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죠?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 속에 우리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영이 있어야 그리스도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십니까? 예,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셨습니다. 혹 없으신 분은 오늘 모셔드리시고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육이오 때인 것 같습니다. 인민군 대장이 포로들을 불러놓고 예수 믿는 사람 색출해 내어서 즉결 심판을 합니다. 그 가운데 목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예수 믿소 하고 물으면 나는 안 믿소. 목사님이 그렇게 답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대답을 할까 고민하면서 하나님 앞에 마음속으로 기도합니다. 이럴 때 무슨 말을 하면 좋겠습니까? 근데 갑자기 생각이 떠올랐어요. 인민군 대장이 묻습니다. 뭘 하다가 왔소? 물어봤습니다. 예, 저는 약장수 하다가 왔습니다. 그럽니다. 무슨 약장수 하셨소? 물어봤습니다. 신약과 구약을 팔다가 왔습니다. 그랬다는 겁니다. 신약, 구약, 통과 그러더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만사를 형통케 합니다. 오늘 저 약 팔러 왔습니다.
구약은 팔지 않고 신약만 팔겠습니다. 두 첩을 팔겠습니다. 고린도 후서에서 한 첩, 베드로 전서에서 한 첩, 그래 두 첩 판매할 텐데 다 잘 받으셔서 신앙의 건강을 회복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육십이 넘은 부부가 외출을 하게 됐습니다. 모처럼 화장대 앞에서 앉은 자기 부인이 열심히 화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있다 보니까 어깨가 들썩들썩 하는 거 보니까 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여보 왜 우느냐고 그랬더니 자기 얼굴 모습 보고 실망해서 지금 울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의 아름다움은 어디로 갔는지 찾아볼 수 없고 주름살만 쪼글쪼글쪼글 늘어난 모습을 보니까 너무 비참해서 보기 싫어서 그래서 억울해서 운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여보 날 보고 좀 참으세요. 당신은 모처럼 거울 보고 당신 모습을 봐도 그런데 나는 아침 저녁으로 그 모습 보고 살아야 하니까 얼마나 마음의 아픔이 있겠소. 나도 참는데 당신도 참으세요. 그랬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얼굴 모양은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젊었든지 늙었든지 아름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모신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시작. 네. <laughs> 예. 주님 모시니까 외모가 문제되지 않고 만나면 기쁘고 바라보면 즐겁고, 한 번 더 얘기합시다. 보고 있어도 보고 싶습니다. 시작. <laughs> 예, 우리의 만남이 이렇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이 약국에 갔어요. 위가 아픈데요. 그랬더니 위장약 드셔야 되겠습니다. 간도 안 좋은데요. 간장약 드셔야 되겠습니다. 가끔 쥐도 나는데요. 쥐약을 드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이 사람 얘기합시다. 그런 약사 나도 하겠다. <laughs> 어떤 학생이 대학생인데 시험 시간이 됐어요. 시험지 받아보니까 앞이 캄캄합니다. 이럴 땐 전기불 켤 수도 없고, 그래서 그 교수님이 기독교인이라는 걸 알고 그걸 이용하자. 그래서 시험 답 대신에 주기도문 쓰고 사도신경 쓰고 밑에다가 잘 부탁합니다 그랬었어요.
나중에 어떻게 점수가 나올까 봤더니 즉시 회개하라. 그러죠. <laughs> 예, 우리 믿는 사람끼리 통해도 이런 거 통하면 안 되거든요. 실력은 실력으로 그렇게 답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옆 사람 얘기합시다. 그 교수님 마음 든다. 시작. <laughs> 예.